우리나라 전기 고문 좀 그만하세요. 그래서 군한테 말씀을 드렸고 취재 차원에서 실제 이 경찰이 이 내비 깔아놓고 시민 잡는 행실 그대로 보여줘서 한 나라를 우습게 보고 실제로 독재정권 일본 여자가 제보하는 바람에 대한민국 신분증에다가 실제 말할 수, 말할 수 없이 이 하늘 위에서 전기로 지지는 것을 천둥 벼락 막 바퀴 막 짝짝 찢어지는 걸 보여줬듯이 한 번만 더 하늘에 올라가서 내 나라를 우롱하는 그런 전기, 전기총, 전기로 쉽게 말해서 사람을 쓰러뜨리는 그런 경찰이 하는 짓을 하고 사는지 좀 봐주세요. 왜 그러냐면 사람이 그렇게 하고서는 안 되거든요. 제가 이 지연 휴대폰도 꺼보고 모든 걸 다 활동을 꺼봐도 이 내 사는 세월 부자가 아무리 부자라도 전기장판은 켜고 사는 거예요. 학식이. 그래서 이 다 끄고도 전기장판에 누워봐도 아무래도 이 속이 쑤시는 거 보면은 내 나라 에, 전방에 이 전기로 사람을 이 지지는 행실을 지금도 하고 있는 게 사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기분 속에 내 나라가 에, 에, 우스개도 군산에서 느끼하게 이상해서 그런지 실제로 위성이 하얀 시선이 위성이 너무나 급하게 쏟아질 때 막 지금 제가 이게 휴대폰을 보여줘서 이렇게 보이듯이 그날 에, 오후고 저녁 열 시 넘은 한 열한 시 가까이 다 돼서 실제로 이 달이 밝은 데서 보였기 때문에 그거를 쳐다보고 실제로 아저씨 제가 어지러움, 이 어려, 어렴풋이 어지러움이 심각해서 하루 일과를 싹 잃어요. 그만큼 이 위성이 떨어지는 것을 알고 살 만큼 내 실직책을 좀 알아주십시오. 그것도 에, 제가 한 세월 음, 더럽게 눈 감았던 한 일이 시 한 여성을 앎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는 뭐 상대가 에, 그때도 일위에서도 에, 본인이 신랑이 있었어도 회사에 나와서 저랑 만났지만 그렇게 했어도 알고 지냈습니다. 근다해서 세월이 아무리 지났는데 폭폭하게 군산에 와서 활동을 하면서 제가 모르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은 성공을 해서 식당을 차려갖고 사모님이기 때문에 답답하게 사모님이기 때문에 내가 말을 걸기도 싫지만 나한테 그렇게 말 뭐 아는 체를 안 한다는데 내가 뭐 개 족발았다 아는 체를 하겠습니까? 그러듯이 실제로 위성을 어디라고 군산 시내에 던져놓고 그렇게 살 만큼 부자니 이해도 안 되고 사람이 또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이, 이 협의 외롭지만 보고 싶은 부모도 없지만 배를 골려놓고 에, 지금 현재 같은 방에서 잠자리를 한 학식이 실제 에, 일제로 갖고 놀아도 어쩔 수 없이 무방비 상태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그 집 여자들 부부생활이에요. 부부생활. 그런 것을 나라가 어떻게 해서 아, 상처도 없고 사람을 죽이지도 않는데 나라 위에서 에? 위성문화로 초고속에서 사람을 전기 고문시킵니까? 무릎뼈 그만 빼시고 올라가셔서 음, 자세히 보시고 대한민국에 덕망 있는 그런 여군이 되십시오. 아시겠어요?